한국인은 몇 월에 돼지고기를 가장 많이 먹을까요? 이런 궁금증을 가져보신 적 있을 겁니다. 한국인은 몇 월에 돼지고기를 가장 많이 먹을까요? 그래서 돼지배움터가 조사했습니다. 결론은 알 수 없다 입니다. 정확히는 소비에 대한 데이터가 없어서 어느 시기에 돼지고기를 가장 많이 소비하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2014년 홈플러스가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8월 바캉스 시즌에 돼지고기가 가장 많이 팔리고 두 번째로는 구정에 많이 팔렸다고 합니다만 홈플러스 하나만으로는 사실 전체 소비량을 측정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대신 돼지 도축이 언제 가장 많은지, 돼지 수입은 언제 가장 많은지는 알 수 있었습니다. 2017년부터 2021년까지 5개년을 조사해본 결과 국내에서 평균적으로 돼지고기가 가장 많이 생산되는 달은 11월이었습니다. 가장 생산이 적은 달은 6월이었습니다. 그와 정반대로 수입이 가장 많은 달은 5월이었고 수입이 가장 적은 달은 10월이었습니다. 우리나라의 돼지고기 자급률은 약 75%입니다. 우리가 먹는 돼지고기 중 4분의 1은 수입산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